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의 수도인 키이우에 대한 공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현재 키이우 인근에서 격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에 수원시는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염원하는 조명을 수원 화성에 비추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키이우를 공격하며 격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키이우 서북쪽 전선에 위치한 소규모 도시는 러시아군의 포격으로 폐허가 됐고, 키이우 동북부 외곽에서 5㎞ 떨어진 고속도로에서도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10일 터키 안탈리아에서 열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외무장관 회담은 별다른 성과 없이 종료됐습니다. 쿨레바 우크라이나 외무장관은 러시아 측이 우크라이나가 그들의 요구를 받아들일 때까지 적대 행위를 계속하겠다는 메시지를 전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수원시와 수원문화재단은 매일 밤 화홍문과 방화수류정, 수원 화성성벽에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기원하는 조명을 비추고 있습니다. 방화수류정 성벽에는 우크라이나 국기와 비둘기 등 평화 기원 메시지가 미디어 파사드 형태로 표현됐습니다. 화홍문 수문과 수원 화성 성벽에는 우크라이나의 국기를 상징하는 파란색, 노란색 빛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시는 지난 7일 저녁 처음으로 평화를 기원하는 조명을 켰습니다. 조명은 이번 사태가 끝날 때까지 매일 밤 비춰질 예정입니다. 한편 수원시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사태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지난 4일부터 민관합동 TF를 구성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 우크라이나의 평화를 염원하는 캠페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평화가 찾아오길 기원합니다. YBC 뉴스 이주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